나이가 들수록 마음 한편이 허전해집니다. 사람은 많지만 진심은 적고 소유는 늘었지만 평화는 줄어듭니다. 어느 날 문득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부질없는 건 아닐까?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부처님 말씀을 바탕으로 노후에 정말 필요한 단 하나, 마음의 내려놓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네 가지만 깨닫는다면 혼자 살아도 전혀 외롭지 않고 마음이 아주 단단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생하고 멸하니 그 속에 집착할 것이 없다. 우리가 인생에서 꼭 붙들고 있는 것들, 명예, 돈, 사람, 자식, 남의 시선, 그 모든 것은 결국 내 뜻대로 머물러 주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는 남보다 앞서가야 한다는 생각에 더 가지려고 애썼고 더 인정받고 싶어 노력했지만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잠깐의 만족 뒤에 더 큰 불안과 공허가 따라왔을 뿐입니다. 이제는 멈추어야 할 때입니다. 쥐고 있는 손을 펴야 할 때. 부질없는 것에 인생의 마지막 불을 태우지 마세요. 그 대신 가볍게 살기 위한 지혜의 네 가지를 함께 나눠봅니다. 사람이 가장 많이 상처받는 건 관계에서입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저 사람은 이 정도면 알아줄 줄 알았는데, 이런 기대가 쌓이면 서운함이 되고 서운함은 어느새 분노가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대는 고통의 씨앗이다. 우리는 자식에게, 배우자에게, 친구에게 기대를 걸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평온은 기대하지 않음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주는 것은 선물이지만 그걸 되돌려 받으려는 순간 계산이 됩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감사만 남습니다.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은 사람은 관계 속에서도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왜 나는 저런 사람을 믿었을까? 노년에 자주 떠오르는 생각들입니다. 하지만 이미 지나간 일에 자꾸 마음을 두는 건 어제 입었던 옷을 오늘 계속 붙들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머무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후회는 마음을 후비는 칼이고 원망은 마음을 가리는 구름입니다. 지나간 일은 흘려보내세요. 마음에 묶어두지 마세요. 노년의 시간은 남을 탓하거나 자신을 괴롭히기보다 마음을 정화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이 또한 지나갔다. 이 말을 오늘 스스로에게 선물하세요. 나는 저 나이 때 저런 집도 없고 저런 자식도 없고 나만 이렇게 뒤처진 건 아닐까? 비교는 우리를 초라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누구와도 같지 않기에 당신은 소중하다. 당신이 살아온 길, 당신만의 시간, 당신만의 인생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꽃이 피는 시기가 다르듯 각자의 삶에도 흐름이 있습니다. 남과 나를 자꾸 비교하면 나의 삶은 잃어버립니다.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나만의 향기를 피워내세요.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이 나이라도 뭔가 더 이뤄야 하지 않을까? 이 정도는 가지고 살아야 하지 않을까? 욕망은 형태를 바꾸며 끝없이 우리를 조입니다. 젊었을 땐 성공, 중년엔 자녀, 노년엔 건강과 돈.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끝없는 욕망은 끝없는 목마름과 같다. 지금 갖지 못한 것보다 이미 가진 것에 마음을 둘 수 있을 때 행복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마음속을 가득 채우면 오히려 아무것도 담을 수 없습니다. 욕망을 덜어낸 자리에 고요함이 깃듭니다. 살면서 참 많은 것을 쥐고 살아왔습니다. 가족, 체면, 성공, 상처까지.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쥐고 있는 고통을 내려놓을 때 그 손으로 자유를 잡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단지 네 가지만 내려놓는다면 기대, 후회, 비교, 욕망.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고 가난해도 불안하지 않으며 늙었어도 마음은 젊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 마음 하나를 내려놓습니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고요하고 지혜롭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